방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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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상 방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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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상. 안녕하세요, 방타마 일상의 방타마. 오늘 운동 바로 시작할 거예요. 우비를 신고 런닝화에 방수 커버를 씌워서 간단하게 3km 걸으면서 뛰기. 오늘 똑같이 20개씩 바로 시작할게요. 이상하게 운동은 하고 있는데 살이 더 찌는 것 같아요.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식단 조절을 안 하고 있었네요. 운동하기 전에 아침, 점심, 저녁 야식을 먹었다면 지금은 점심, 저녁을 먹어요. 좀 전 줄었다고 생각하는데 많이 먹던 게 이제 두세 끼로 줄으니까 회사에서도 밥을 많이 먹게 되네요. 내일부터는 최대한 식단 조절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일반식에서 좀 덜 푸자, 그 식으로 식단 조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허리 스트레칭 올려주고 뱃살 때문에 숨이 안 쉬어져. 올리고 딱. 이제 바로 3km Let's go! 비가 오고 있어요. 근데 비는 뭐 태풍이 올라와서 좀 지나가가지고 비는 많이 지금 내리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절대 저 무리하지 않아요. 운동 간주 뺀 깔끔해요 지금. 자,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자, let's go. 1km 정도 걸었고요. 2km 정도 걸었습니다. 항상 뛰는 곳은 하천은 일단 물은 좀 빠지긴 했어요. 근데 그래도 꽉 차 있는 상태예요. 3km는 걸었고요. 비도 오고 막걸리도 땡기고 미래에 대한 가장에 대한 생각, 이런 게 남자의 삶인가요? 이런 생각도 들고 저도 남자랍니다. 빠져라! 아까 신었던 신발 방수 커버가 이상하게 신발 앞쪽으로 들어가서 앞에 신발 다 젖었어요. <laughs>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
지금 와이프가 베란다에 들어가자마자 소리를 지르면서 나왔어요. 과연 뭘까요? 귀신일까요? 사람일까요? 벌레일까요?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라 디라라 디라도 디라라 디라라. 뭐야 뭐야? 뭐야 저거 뭐야? 보이나요? 지금 이 동영상으로 제 베란다를 다 지금 다 찍어놨어요. 대감기로 보겠습니다. 뭐가 있는지 지금 당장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상을 다 확인을 해봤는데요. 큰 벌레는 없고 이런 일이 있었어요. 베란다에 사람이 있었구나. 항상 나갈 때 마음의 준비와 자세, 어떻게 나가야 되는지 항상 모든 걸 다 준비하고 베란다에 나갈 준비하세요. 모든 고객님들이 오케이?